대순 주요 뉴스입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는 추석 치성을 성대히 봉행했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하반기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대만 도교인 성모궁을 비롯한 열 개 국묘의 대표와 관계자 칠십여 명이 종단을 방문했습니다. 대진봉사단은 여주시민의 날을 맞아 주차 질서 및 행사 안내 봉사를 했습니다. 구월 십칠일 여주본부도장에서는 추석 치성을 봉행했습니다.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우리나라 세시풍속 중에서 으뜸 명절로 손꼽히는 날입니다. 추석에는 햇과일과 햇곡식으로 빚은 송편과 각종 음식을 장만하여 가정에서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합니다. 수도인들은 한 해 동안 수확한 곡물과 햇과일을 상제님 전에 올리며 풍작에 대한 감사함과 만물을 지배자양하시는 상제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치성에 임했습니다. 종단에서는 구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에 상급 임원 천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여주원장 윤은도 성감은 정읍시 향토문화유산으로 등록된 상제님 강세지를 전라북도 문화유산으로의 등록을 준비 중이며 앞으로 국가문화유산으로의 등록도 계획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또 미국 대학교에서 대순사상을 강의하고 있고 이들 대학의 교수와 학생들이 종단에서 종교 체험을 하고 싶다는 요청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발맞추어 국제연수동이 건립되면 외부 학자들이 종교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끝으로 도전님께서 명하신 공부, 수강, 연수에 참석할 수도인을 길러내는 것이 임원들의 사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대만 도교단체인 성모궁을 비롯한 열 개 국묘의 대표와 관계자 등 칠십여 명이 여주본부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오전에는 여주도장을 참배하고 사회복지재단을 둘러봤습니다. 오후에는 박물관 관람을 했습니다. 도장 참배와 박물관 관람 후 북한무덕궁의 비서실장 수제나는 대순진리회가 한국의 전통을 잘 계승한 점 이외에도 현대 문화와도 잘 접목되어 있다는 사실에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어진 환영식에서 여주도장 원장 윤은도 성감은 성모궁과의 인연으로 오늘과 같은 뜻깊은 자리가 마련되었다면서 대만 도교 여러분들과 함께 청소년 교류를 비롯한 상호 방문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성모궁의 우진리엔 공주는 우리의 젊은 후세들이 각자의 우수한 종교적 전통과 문화를 보존하는 동시에 청소년 교류를 통해 국제적 시야와 소양을 증진시켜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란다고 화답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성모궁의 주도로 성사되었습니다. 성모궁은 지난 오월에 여주도장을 방문해 대순진리회의 교리와 수도, 운영 방법 등을 배우고자 하는 여러 도교단체들과 함께 재방문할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성모궁은 종단과의 종교적 교류를 통해 서로를 배워나가는 좋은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대진봉사단은 여주 탄생 오백오십오 주년 제십이 회 여주시민의 날을 맞아 신륵사 관광지를 찾은 국회의원, 시도의원, 유관기관장, 사회단체장 등 수많은 시민들의 주차 질서 유지 및 행사 안내를 위해 자원봉사자 십여 명을 지원했습니다. 대진봉사단은 신륵사 입구부터 야외 공연장 주차장까지 행사장을 찾은 시민들을 친절하게 맞이했습니다. 이상 대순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